야, 기괴하게 생긴 것 봐. 무서워요. 애들 보기 너무 무서운데 생긴 게? 붓을 적절히 사용하지 않으면은 라이프가 깎인다는데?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생명을 갈아가지고 일을 하는 거구나. 굉장히 사명감이 있는 메이크업 아티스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개성있는 아바타 선발대 엠씨를 맡았어요. 대회 참가자들보다 더 튀게 화장해달라고요? 이건 매너가 아닌데? 결혼식장 가는데 신부보다 화려하게 꾸며주세요 같은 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? 너 제정신이니? 이미 생긴 게 압승이야. 아, 이런 식으로. 고객님은 이십삼 호 쓰셔야 될 것 같긴 한데 본인 십칠 호라고 강력히 주장하시니까 하얗게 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약간 odd eye 좋아요. 벌써부터 특별하죠? 볼 털치할 때 쓰는 붓. <laughs> 볼 털치가 이런 식으로 볼, 볼털치? 약간 멍든 컨셉 어때? 이렇게. 어때? 누구보다 튀게 했어. 슈 만족했어. 형편없는 실력이군요. 당장 해고해요. 아니 고객님, 이거는 상식에 매이시면 안 됩니다. 고객님이 만족을 백 퍼센트 하셨으면은 백 점을 주셔야 맞습니다. 색조화? 이런 상식 따위는 다른 사람들이 만든 기준일 뿐이에요. 자신의 주관을 좀 더 확실히 하셔야 됩니다. 메이크업은 본인 만족을 위한 거거든요. 지금 제가 볼 때는 너무너무 예쁘세요. 본인도 만족하셨고, 그리고 예술이라는 거는 어쨌거나 이 완성도와 주관적인 어떤 평가로 또 달라지는 거잖아요. 가스라이팅이라뇨. 쌩얼이 제일 예쁘다야.